운곡서원에 왔습니다. 구름의 계곡. 운곡서원은 안동권씨 시조 태사공과 조선 단종의 죽신 죽림공 명종대 대학자 귀봉공을 배려, 배양하는 서원이다. 사백 년 가까이 된 은행나무가 있는 곳이죠. 오늘도 역시 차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주차할 곳이 없을 정도로 어, 안동권씨 시조 태사공 아, 이곳에 봉양하는 곳이랍니다. 제사를 지내는 곳이죠. 아, 이 앞에 이 나무도 은행나무인데 여기 모든 나무들이 다 앙상합니다. 이곳은 그 제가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어, 봄 가을이면 항상 소풍을 오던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 놀이동산이죠. 놀이동산. 어, 여기는 옛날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조금 새롭게 개축은 했지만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그때 그 모습 그대로 굉장히 오래된 대추나무도 있죠. 여기, 여기서 보물찾기 하고 했던 곳인데 견심문, 마음을 본다는 그런 문이죠. 아, 여기 올라오니까 아직 단풍이 다 떨어지진 않았네요. 여기 봄에 오면 배롱나무 꽃도 굉장히 이쁜데 아, 지금은 앙상합니다. 음, 아, 사람 많네요. 어, 아직까지 조금은 여기는 어, 남아있네요. 여기도 와, 까치집이 몇 개나 있네. 어, 정말 이쁘죠. 집하고 은행나무하고 잘 어우러져 있는 곳입니다. 야, 이 사랑의 하트를 만들고 계시네. 굉장히 오래된 나무입니다. 아, 여기는 그나마 은행잎이 아직 남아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풍경 좋죠.
오, 작품 전시도 하고 있네요. 오, 전시 중입니다. 이백만 원. 운곡사색 네 개의 시선이 서로 다른 빛으로 전하다. 여기 저, 조각전 하고 계시네요. 어, 풍경, 괄사, 어, 전시 기획이 너무 멋있는 곳입니다. 예, 오래된 항아리들과 도자기들과, 이야, 야, 멋있다. 떨어지지 않는 감들도 멋있고, 오래된 먹감나무도 멋있고, 이야, 이게 살아있다는 게 참 신기하죠. 감이 이렇게 열어서, 여기가 유연정입니다. 선비님들이 그 공부하고 휴식을 취하던 곳. 여기서 보면 풍경이 너무 멋지죠. 어, 은행나무. 야, 지붕 위에 와송이, 지붕 위에 와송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죠. 이 와송입니다. 그래서 어, 기와와자 소나무송 굉장히 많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 정말 고택에만 이렇게 나는 와송인데 여기서 볼 수 있네요.
지금 어, 다시 어, 객지를 나갔다가 귀향을 했지만 어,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참 좋습니다. 오늘 어, 사백 년, 사백여 년의 은행나무가 있는 곳, 안동권씨 시조의 그 제를 지내는 곳 운곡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